구독을 안 하면 까만 돌멩이로 때려줄 거야. 구독해, 임마!
본인들의 새해 목표를 한번 얘기해봐봐요. 좋은 목표가 진짜 진심인 자기 새해 목표를 얘기해 주시면 괜찮은 분한테 퀵뷰 보내드릴게요. 누나 같은 여자 만나기입니다. 그 좀 힘들 수 있어. 나 시험 평균 50점 넘겨. 너도 어지간히 공부 못하는구나. 설림 팬가입하는 거야. 야, 무슨 새해 목표가 결국 <laughs> 그거밖에 안 돼? 어? 자, 부모님께 사랑한다. 어야, 좋다. 나도 못하는데. 저도 약간 살가운 편이 아니라서 좀 무뚝뚝해서 그런 말 잘 못하거든요. 새해는 직장 구하기. 또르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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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르르. 수능 끝나고 맘 편하게 웃을 수 있으면 만족합니다. 그쵸. 이제 내일 수능이 한 10개월 정도 남았죠. 10개월, 11개월. 여기 계신 분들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좋네요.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건강하게 새해 맞으라고. 이설 누나 덮치기 다음 생에 도전해보세요. 올해는 힘들, 올해란다. 이번 생에는 좀 힘들 것 같다, 너. 근데 네가 다음 생에 꼭 인간으로 태어난다는 보장은 없어요. 태어나고 보니까 뭐 돌멩이거나 그럴 수도 있어. 의도치 않게 장수할 수도 있어. 그 자리에서 가만히 서가지고.